자, 5월 7일 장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좀 상승폭이 큰 종목들 그리고 신고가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종목들 몇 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좀 많이 올랐던 종목이 이 롯데케미칼이죠. 롯데케미칼 오늘 뭐 9.1% 상승 마감했습니다. 보시면 그동안 엄청 많이 내렸죠. 이 화학업종이 전체적으로 지금 업황이 안 좋기 때문에 계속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 주봉인데요. 뭐 화학업종을 뭐 옛날 가격하고 비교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이제 공급 과잉으로 인해서 뭐 사양산업 비슷하게 지금 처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렇지만은 주가 자체가 상당히 지금 저평가된 상태거든요. 롯데케미칼이요. 그리고 오늘 보시면 굉장히 어렵게 진행되잖아요. 이 stochastics로 보시면 이렇게 꺾이다가 여기서 이렇게 바로 반등을 해버린 거죠. 그죠? 바로 반등하면서 구름대를 이렇게 치고 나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래량도 오늘 좀 소폭 늘어서 다시 뭐 조정을 할 거냐라는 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지만, 지금 같아서는 이 구름대를 뚫고 올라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MACD가 이제 거의 0선에 막 이렇게 접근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동평균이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번 뚫고 가는 거를 우리가 한번 기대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방위산업 주식요. 방위산업 주식이 오늘 전체적으로 많이 올랐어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다시 또 8% 상승했습니다. 보시면 뭐 완전히 지금 뭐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엄청나게. 그러니까 뭐 한 달 전에만 샀어도 70만원에 해도 한 15% 가까이 수익이 났어요. 한 달 동안. 그죠? 예. 그리고 이 후행 스팬 자체가 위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뭐 신고가를 냈지만 아직까지 stochastic slow를 보면은 그렇게 과열됐다고는 볼 수가 없어요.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끝없이 올라가고 있어요.
거의 9배 가까이 올랐잖아요. 1년 전 대비 거의 9배 가까이 올랐어요. 아마 최고로 많이 올른 주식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쉽게 꺾일 것 같지는 않네요. 그죠? 예, 거래량도 늘고요. 그래서 이렇게 며칠 조정했을 때 또 들어가서 한 7, 8% 이렇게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그렇게 계속 반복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다음 한화 쪽에 또 방위산업주죠. 한화시스템. 예, 똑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죠? 예. 이 후행 스팬도 올라가고 있고요. 추세가 계속 살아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MACD 선 자체도 영선 위에서 있기 때문에 이 당분간 추세가 꺾일 것 같지는 않아요. 이 주봉 보시면 예, 엄청나게 올랐죠. 그러니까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한 8배 가까이 올랐으니까 이거는 사실 보면 많이 오른 건 아니죠. 이 중간에 보면, 그죠? 여기서 보면요. 많이 오른 건 아니라는 거죠. 한 3배 정도밖에 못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 비교해 보면 더 갈 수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예. 그 다음에 풍산요. 또 방위산업 주식이요. 오늘 4.9% 올랐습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그죠? 지금 구름대에 딱 걸렸죠. 근데 구름대가 상당히 좀 두껍기 때문에 돌파를 하려면 조금 시간은 걸릴 것 같아요. 거래량도 지금 이렇게 좀 늘고 있는 이런 추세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모멘텀 자체가 지금 살아 있거든요. 스토캐스틱스로. 그래서 이것도 계속 돌파를 시도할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후행 스팬도 지금 살아 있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 빨간색 선이 이렇게 검정색 선을 이렇게 돌아야 되거든요. 이 검정색 선이 기준선인데 기준선 자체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완전히 어떤 상승세로 접어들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며칠 더 지켜봐야 될 거는 같아요. 그렇지만 이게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추세거든요. 전환선 자체가. 그래서 조만간 이렇게 기준선도 틀어져야 되는데 며칠 더 지켜는 봐야 될 것 같은 같아요. 근데 추세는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현대로템요. 예, 똑같죠. 예, stochastic slow가 여기서 이렇게 틀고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잖아요. 그리고 MACD 자체가 계속 영선 위에 있는 거죠. 이거는, 그죠? 그러니까 추세가 엄청나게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주식들은요, 이렇게 조정할 때 들어가도 리스크가 거의 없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미 매물대를 다 뚫었어요. 매물대 뚫고 구름대 위에서 계속 있기 때문에 예, 괜찮다는 거죠. 안 내려온다는 거예요, 밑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꺾이면서 이 오렌지색 선이 밑으로 꺾이면서 stochastic slow가 꺼졌잖아요. 꺼지면서 다시 이렇게 돌아서 치고 간단 말이죠. 한 3, 4일 조정하고 다시 가고, 3, 4일 조정하고 다시 가고, 계속 이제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죠. 그죠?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봉을 보더라도 다시 이제 이게 보시면 한 3만원대에서 시작을 했죠. 그죠? 3만원대에서 한 400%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죠? 예, 4배 가까이 올랐다. 그 보시면 거의 2018년 때부터 2023년까지, 그죠? 예. 6년 정도 계속 박스권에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갑자기 2024년부터 오르기 시작했죠. 그죠? 자, 다 살아있는 주식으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선주는 지금 신고가 내고 있는 게 이 현대미포조선이죠. 예. 이 후행스팬이 끝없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뭐 0.35% 좀 소폭 조정하고 있는 상태고요. 주봉 보시면 여기 주봉이고요. 2020년에 2만원대, 3만원대, 2만원대 이 정도에서 이것도 엄청나게 오른 주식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만원대, 3만원대에서 17만원 지금 가고 있으니까요.
자, 보시면 좀 과열되다시피 한 거는 맞아요. 그죠? 과열되다시피 해서 이게 지금 이쪽이 계속 그 75% 이상에서 머물고 있거든요. 좀 과열된 면은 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 지역난방공사 종목 한번 볼까요? 오늘 신고가 250일 신고가인가? 그렇죠. 이것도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1.89% 올랐는데요. 예, 이렇게 주봉 보시면 완전히 밑으로 꺾였다가 2024년부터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어요. 자, 월봉으로 보면은 아직 한참 미치지만, 그죠? 이미 이걸 돌파를 했고, 이 일목균형표가 지금 이 구름선을 돌파를 했을 때는 이 구름이 두꺼울수록 좋거든요. 그거는 이제 이 구름이 이 지지선을 형성하기 때문에 밑으로 안 내려온다는 거죠. 이 강한 어떤 지지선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죠? 자, 후행스팬도 지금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이게 뭐 그렇게 뭐 특징주들은 아니기 때문에 하루에 많이는 못 오르지만 꾸준히 올라가고 있다는 거지. 꾸준히. 그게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뭐 이거 전고점 돌파하는 건 지금 시간 문제라는 거죠. 야금야금씩 올라갈 거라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추세가 굉장히 살아있고 좀 달리는 말이라 그럴까요? 그런 종목들 몇 개를 살펴봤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추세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조정 국면에 조금 들어가면 단기 차익을 내기는 괜찮은 종목으로 생각이 됩니다.